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지난 9월 28일 열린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4차 토론에서 황교안 후보는 하태경 후보에게 4.15 총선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 양자 공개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태경 후보도 응급결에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 국민의힘 1차 컷오프를 통과한 8명의 예비 후보 중 황교안, 하태경 두 후보는 가장 이 문제에 대해 대척점에 서 있는 후보들입니다. 황교안 후보는 그동안의 재검표를 통해 부정선거 물증들이 대거 드러났다며 총체적 부정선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하태경 후보는 부정선거로는 음모론에 불과할 뿐이라며 부정선거 의혹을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심을 모아온 황교안, 하태경 후보 간 양자 공개토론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황교안 후보는 공개토론의 형식에 집착하지 않겠다면서 거듭 공개토론을 제안한 반면 하태경 후보는 공중파나 종편의 TV토론 형식이라야 응하겠다며 황 후보가 방송사와 협의해 TV토론을 성사시키지 않는 한 공개토론에 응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황교안 후보가 10월 4일과 5일 이틀간 연속으로 밝힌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0월 4일에는 하태경 후보님 빨리 공개토론합시다라는 제목의 글을, 그리고 오늘 10월 5일 오후에는 하태경 후보님 결국 공개토론을 피하시네요라는 제목의 글을 각각 페이스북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먼저 10월 4일 올린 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태경 후보님 빨리 공개토론 합시다. 많은 국민들과 당원들께서 4.15 부정선거에 대한 하태경 후보와 저와의 공개토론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지난 제4차 토론회 이후 신속히 공개토론을 하자고 하 후보에게 제안했습니다. 월요일인 오늘까지 토론을 끝내자고 제안드렸고, 토론 장소가 하 후보 캠프건 저희 캠프건 상관없으니 날짜, 시간, 장소를 선택해 알려주시면 얼마든지 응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페이스북으로 공개적으로도 말씀드렸고 또 실무진에게도 직접 연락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 하 후보 측으로부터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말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도리일진데 하물며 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로 나오신 분이 책임을 회피하는 건 아니겠지요. 오늘까지 토론하기가 어렵다면 내일이라도 좋습니다. 조속한 답변을 기다립니다. 이 내용은 10월 4일 어제 황교안 후보가 올린 글입니다. 이어서 오늘 10월 5일에 올린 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태경 후보님, 결국 공개토론을 피하시네요.
지난 9월 28일 MBC에서의 제4차 토론회에서 저는 부정선거가 가짜뉴스라고 허언을 하는 하태경 후보에게 신속히 공개토론을 하자고 제언했습니다. 허언이라 하면 빌허자 말씀헌자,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거짓말 이런 말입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러자 하 후보 측에서는 공개토론의 조건으로 공중파나 종편의 TV 중계방송을 내걸었습니다. 또 그 섭외를 저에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 어느 방송사가 야당 후보 두 사람만의 공개토론을 중계해 주겠습니까? 경선의 공정성을 해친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각 TV 방송사에 알아봤습니다. 결과는 역시나였습니다. 하 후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공개토론에 응하지 않는 것을 보고 10월 2일 저는 또다시 제안했습니다. 토론 장소가 하 후보 캠프건 저의 캠프건 상관없으니 날짜, 시간, 장소를 선택해 알려주시면 얼마든지 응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페이스북으로 공개적으로도 말씀드렸고 또 실무진에게도 직접 연락하여 말씀드렸습니다. 4일까지는 공개토론을 끝내자고 제안했지만 하 후보 측에서는 아무 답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4일인 어제 또다시 제안했습니다. 오늘까지 꼭 공개토론을 마치자고요. 페이스북으로도 공개적으로 제안을 했고 하 후보 측에 직접 연락도 했습니다. 그러자 하 후보 측으로부터 아래와 같은 답변이 왔습니다. TV 토론으로 하고 나머지 일시 장소 방식은 황교안 후보님에게 일임한다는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저의 입장은 여기에서 변함이 없습니다. 결국 공개토론을 피하겠다는 하 후보 입장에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군요. 이 내용은 10월 5일 오늘 황교안 후보가 밝힌 내용입니다. 핵심은 이렇습니다. 하태경 후보는 공중파나, 그러니까 KBS, MBC 같은 공중파나 종편이 중계방송하는 TV 토론을 해야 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섭외를 황교안 후보가 알아서 하라, 지금 이 내용입니다. 근데 황교안 후보가 알아보니까 당연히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공중파나 종편이 그거를 양자간에 두 사람만에 그걸 해줄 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황교안 후보는 아니 유튜브를 통해서도 중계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 내용 자체는 이른바 볼펜 기자, 기사 쓰는 그 기자가 정리하면 되는데 그거 어떤 형식으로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 이런 이야기인데 하태경 후보는 계속 공중파나 종편의 그런 TV의 중계방송 아니면 사실상 안 하겠다는 겁니다. 결국은 안 하겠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공중파나 종편에서 이걸 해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세상에 어떤 일이든 끝나야 끝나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앞으로 어떤 돌발 변수가 있어서 성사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시점에서 봐서는 아마 물 건너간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